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은 제이엔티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보여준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하셔야 많은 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을 위주로 제가 영상을 또 집중적으로 올려드리면 좋잖아요. 자, 제이엔티씨가 삼 일, 사 일장에 이거를 연속으로 강세 흐름이 이어졌죠. 자, 특히 사 일장에는 자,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고점을 찍고 나서 역대 신고가를 또 경신했죠. 자, 그리고 구 퍼센트대 상승 마감했어요. 자, 제 영상 봐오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지난 사월 육일부터, 자, 이때죠. 이때 사월 오일 급등 나오고 금요일이었죠. 제 주말부터 제 영상을 찍어드렸는데, 자, 바로 또 상한가로 또 마무리되고, 이때부터 제가 계속 꾸준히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담으시라 담으시라. 그래서 물량 뺏기면 안 된다. 결국엔 치고 올라갔죠. 이 이 개월 동안에 눌려있던 요 에너지가 이제 분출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지난 삼월에 이 눌림 좀 짧았어요. 짧았으니까 이 장대 양봉 두 개로 끝난 거죠. 근데 이때는 좀 다르죠. 이때 기간에 두 배 이상, 최소 두 배 이상 에너지를 모아왔어요. 자, 그게 이 상승폭도 이제 반이에요, 이제 반. 자, 이만큼 오른 만큼의 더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밴드가 입을 쫙 벌려가고 있어요. 좁힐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벌려가면 벌려갈수록 캔들이 자석처럼 달라붙어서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타고 올라가요. 역대 신고가 경신을 계속 이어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자, 이 종목으로 수익 보신 분들, 수익 중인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최근에 이 다수의 이 글로벌 기판 그리고 패키징 업체들, 이 국내외 글로벌 업체들과 이 유리판 관련 공급을 논의 중에 있어요. 그리고 제이엔티씨가 올 삼월 주총에 유리판 사업 진출을 공언했죠. 자, 그리고 티지브이, 에칭, 구리도금, 자, 이런 공정을 내재화하겠다는 뜻을 밝혔어요. 자, 사실상 완제품 이전의 모든 프로세스를 내재화하겠다, 직접 만들겠다 이거죠. 성공을 하면 향후에 이 유리기판 시장에 강력한 이 다크호스로 등극을 할 수 있어요. 이 데모 라인을 꾸려서 빠르면 올 연말에 베트남 등지에 양산 설비를 또 구축을 하겠다는 계획을 밝혔고, 자, 데모 라인 구축을 위한 공정별 주요 핵심 설비 발주와 그리고 투자 자금 조달도 마친 상태죠. 자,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제품 양산을 목표로 해서 국내외 글로벌 반도체 패키징 업체가 또 접촉하고 있어서 가장 빠르게 또 양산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시장에서 또 강한 수급을 받고 있고, 최근에 이제 급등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또 단기간에 공략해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기회가 여러 번 있었어요. 자, 요 구간에서 자, 신호 나온 부분 확인해 보시면, 자, 제이엔티씨 삼십 분 차트를 보세요. 자, 보시면은 자, 요 구간이죠. 자, 지난번에 제가 영상 찍어드리면서 요 부분 설명드렸어요. 신호 나오고 반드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된다. 자, 여기서도 신호 나왔을 때 분할 매수, 분할 매수 하시라 말씀드렸죠. 짧게 뭐 반등이 나왔지만, 자, 그 이후에 또 신호가 연달아 나왔어요. 결국엔 이렇게 말아 올라갔죠. 자, 여기서 모아갔어도 평단가 여기잖아요. 그죠? 요 라인.
이거 다 드시는 거 아니야, 그죠? 자, 보세요. 이전에도 신호 나오고 이런 폭등 수익이 나왔죠. 그래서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하지 마시고 이 매수 신호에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면 완벽한 수익을 계속 쌓아갈 수가 있어요. 또 신호 나올 겁니다. 또 신호 나오면 또 들어가요. 어때요? 괜찮죠? 어렵지 않죠? 몰빵하시면 안 되고 분할 매수를 해야 돼요. 몰빵하면 여러분들 심리가 무너집니다. 심리 무너지면 그냥 물량 다 뺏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분할 매수가 굉장히 중요하고 분할 매수하는 방법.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천만 원 가지고 제이엔티씨를 공략하신다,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얘를 십 등분, 이십 등분, 삼십 등분 나누고 싶은 만큼 나눠요. 나눈 만큼만 이 매수 신호에 그만큼만 딱 들어가시라. 이해되시죠? 이건 뭐 제가 누누이 강조 드려봤어요. 자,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해서 들어갔어. 자, 이렇게 수익 챙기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근데 이 방법이 자, 제이엔티씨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이 단기 매수 신호가 제이엔티씨만 나오는 게 아니야. 모든 종목에 다 공통으로 신호가 나옵니다. 자, 대표적인 삼성전자만 봐도 자, 보세요. 삼십오 차도 보세요. 제가 뭐 계속 강조 드려왔죠. 다른 영상도 찍어드리면서 자, 신호 나온 부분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자, 정확하게 신호 나왔어요. 삼 일장에. 그 말아 올라갔어요. 삼 퍼센트, 삼 퍼센트 급등 나왔어. 삼성전자한테는 삼 퍼센트가 급등이에요. 자, 신호 나오고 상승. 자, 정확한 신호가 나오잖아요. 그죠? 기가 막히죠? 요 타이밍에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라. 어때요? 괜찮죠? 몰빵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 삼성전자를 단타 단기로 이렇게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보세요. 얘도 마찬가지죠. 자, 보시면 정확하게 신호가 나오고 나서 자, 이렇게 또 말아 올라갔죠. 이런 타이밍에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라. 짧은 수익도 챙기고 금일장에 또 신호 나왔어요. 들어가야죠. 투자금 나눠서 들어가야죠. 자, 이런 타이밍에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 챙기고 또 이런 수익도 챙기고 짧은 수익도 챙기고 그냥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기계적으로. 어때요? 괜찮죠? 또 말아 올라갑니다. 물론 신호가 더 나올 수 있어. 신호 더 나오면 또 thank you지 뭐. 감사합니다 하고 또 쓸어 담아야죠. 어차피 하이닉스는 신고가 갈 거예요. 신고가. 역대 신고가. 현대차도 보세요. 현대차도 보시면 자, 또 말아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죠. 자, 이런 방식으로 여러 번 신호가 나올 거다. 이렇게 말아 올라갈 거다 했죠. 자, 신호가 연속으로 또 나왔어요. 일단 일 차적으로 한번 반등이 나왔어요. 자, 이런 타이밍에 제가 분할 매수 들어가시라 했잖아요. 모아갔어도 평단가 여기에요. 곧 이런 분출 나옵니다. 또 신호 나올 수 있어요. 신호 나오면 또 들어가야죠. 분할 매수. 와, 기가 막히죠? 완벽한 신호입니다. 이만한 게 없어요. 어때요? 괜찮죠? 할 수 있겠죠? 뭐 현대차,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종목들로 단타 단기로 충분히 돌아가면서 수익 낼 수 있어요. 이 종목들 뿐만 아니에요. 뭐 시총 상위 뭐 열 개 종목, 스무 개 종목 그냥 선정해서 해도 무조건 다 수익 봅니다. 자, 제이엔티씨 삼십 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이 기가 막힌 타이밍에 들어서 수익을 계속 쌓아가는 겁니다. 자, 이런 폭등 수익도 챙기고 짧은 수익도 챙기고 보세요. 무조건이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간단하죠? 자, 이 매수 신호가 그러니까 모든 종목에 다 공통으로, 공통으로 적용되는 신호입니다. 절대적인 신호예요. 다 거쳐가요, 이 신호를. 자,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이 매수 신호 설정을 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각 증권사마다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자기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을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다 설정해 주세요. 이만한 신호가 없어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파일을 드릴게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전쟁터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아, 나 차트 보면서 매매하고 싶은데 내가 너무 바빠. 바빠서 내 차트를 볼 시간이 없네. 근데 내가 아무리 바빠도 내가 매수 매도는 할 수 있어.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이거 사인 보내주면 안 되나? 나 사인 받고 편하게 수익 내고 싶은데. 당연하죠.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내셔야죠. 사인 받고서 편하게 수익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사인 받으실 종목 이름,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제이엔티씨. 자, 이렇게 문자 주세요. 제이엔티씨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종목들 다 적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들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는 매수가 매도가 다 적어서 사인 드리면 그 내용 받으시고 바로 수익을 챙기시면 됩니다. 자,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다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수익 보실 분들 문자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단타로 수익을 보시는 방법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괜찮죠? 아, 이 양반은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겠지만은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면 어? 아, 이런 방법이 있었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자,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어드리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스무 개, 서른 개 강력한 종목들 뽑아줘요. 장중에 상한가 한 개 이상 꼭 나오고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상한가 터치도 하고 상한가 근처도 다녀옵니다. 자, 이렇게 강한 종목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되자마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주세요. 그러면 십 분, 이십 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돼요. 또 검색되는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두시고, 왜 삼 퍼센트, 오 퍼센트냐? 단타니까. 단타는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을 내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수익을 또 드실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오 퍼센트 잡아드린 거고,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열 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보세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열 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자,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졌는지 십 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칠월 사일 오후 열두 시 사십일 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열일곱 종목이 검색이 되고 있어요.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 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좌측에 있는 차트가 십 분봉 차트예요. 이 빨간색 보이죠? 이게 바로 매수선인데 이 십 분봉 캔들이 종가 기준으로 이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우측에 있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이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매수선 돌파하게 되면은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즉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되면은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줬는지 한번 볼게요. 고영 매수선 돌파하고 나서 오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원익 아이피에스 칠 퍼센트, 와이씨 십 퍼센트, 대호 에이엘 십일 퍼센트, 씨비아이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십구 퍼센트, 이구산업 시초가 대비 구 퍼센트, 솔브레인 홀딩스 십일 퍼센트, 에머리치 십삼 퍼센트, 대웅 상한가 갔죠. 이십이 퍼센트, 씨유박스 상한가 다녔죠. 이십 퍼센트, 제이앤티씨 칠 퍼센트, 옵투스 제약 구 퍼센트, 유니트론텍 육 퍼센트, 네오셈 팔 퍼센트, 에이비온 십구 퍼센트, 아이씨티케이 십일 퍼센트, 제이티 십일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종목들 굉장히 강하죠. 한 종목당 여러분들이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열 종목 수익 드시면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자, 제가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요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백만 원으로 꼭 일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사실 이게 또 박스권이에요. 박스권, 박스권을 또 만들어 가면서 이 고가놀이 패턴을 또 유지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바로 전에 이 박스권 상단을 또 살짝 돌파를 하고 나서 이 종가가 이 박스권 상단 근처에 머물러 있어요. 자, 윗꼬리 또 채우면서 또 신고가 경신을 또 이어갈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올라가는 과정에서 반드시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기회 또 옵니다. 자, 그래서 신고가 랠리를 가는 종목들, 아유, 이건 내 거 아니야. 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오히려 신고가 랠리를 가는 종목들이 여러분한테 단기로, 단타 단기로 수익을 잘 챙겨줍니다. 그 방법, 바로 제가 말씀드린 삼십 분봉 차트에서 정확한 매수 신호 나올 때 분할 매수해서 공략을 해가시면 완벽하게 수익을 계속 쌓아갈 수가 있어요. 자, 이어서 제이엔티씨가 계속 우상향으로 신고가 랠리를 이어갈 수밖에 없는 중요한 내용 꼭 확인하시고요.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저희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쓰리디 커버 글라스 기업 제이엔티씨가 첨단 반도체 패키징의 미래 소재로 꼽히는 이 유리기판 사업에 진출하게 됩니다. 자, 그동안에 이제 쓰리디 이 커버 글라스를 이제 생산해서 그동안에 쌓아온 유리 가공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천이십칠 년도에 제품 양산에 나서겠다라고 발표했어요. 자, 지난 삼월 이십구일에 열린 주주총회에서 티지브이 방식으로 유리기판 신사업에 진출한다라고 발표했는데, 자, 티지브이는 유리기판에 이 미세한 전극 통로를 형성하는 기술이죠. 자, 유리는 플라스틱과 비교를 했을 때 깨지기 쉽죠. 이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미세한 구멍, 자, 이게 비아 홀이라고 하는데 이 비아 홀을 가공하는 난도가 굉장히 높아요. 자, 최근에 에이아이, 뭐 전기차, 자율주행차, 자, 이런 미래 산업 분야에서 많은 양의 데이터를 또 빠르게 처리하는 이 고성능의 반도체 수요가 늘면서 이를 뒷받침할 유리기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자, 주요 대기업들도 유리기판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있는 추세예요. 자, 삼성전기는 지난 일월에 열린 아이티 가전 전시회 씨에스 이공이사에서 이 세종 사업장의 유리기판 시험 라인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소식을 알렸는데 이십육 년에 양산에 나서겠다라고 밝혔어요. 자, 그리고 에스케이씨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유리기판 자회사 앱솔릭스, 이 앱솔릭스가 지난해 미국 조지아주에 있는 유리기판 공장을 또 완공을 하면서 양산체제를 또 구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반도체 기업 인텔, 인텔도 마찬가지로 이천삼십 년에 유리기판을 활용한 패키징 서비스를 목표로, 자, 미국의 애리조나에 십억 달러, 이 십억 달러를 투자를 해서 이 알앤디 라인을 또 구축을 했어요. 자, 제이엔티씨는 뭐 이천십 년에 이 강화유리 사업을 시작을 했죠. 사업을 시작한 이후로 세계 최초로 이 쓰리디 커버 글라스를 개발하는 아주 독보적인 유리 공정 코팅 기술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유리 소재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죠. 또 가공 관련한 핵심 기술을 이미 확보를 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제품 양산 시기도 시기가 앞당길 수 있다. 시장에서 이게 주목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말 이 티지브이 방식의 유리기판 생산 라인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자, 유리기판 수요가 보다 빨리 형성되고 있는 이 시장을 우선적으로 공략을 하고, 추후에 인공지능, 이 에이아이, 그리고 데이터 센터, 여기에 고성능 컴퓨팅의 본격적인 시장 증가 수요에 맞춰서 확대해 나갈 계획이에요. 자, 앞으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유리기판이 어드밴스드 반도체 패키지 업계에서 또 주목을 받고 있는데, 유기소재 코어층을 이제 유리기판으로 대체하려는 그런 연구와 투자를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자, 유리기판은 열에 의한 이런 휘어짐 문제가 적잖아요. 이 때문에 자, 큰, 큰 면적에, 대면적화에 유리합니다. 그리고 평탄성이 좋아서 보다 세밀한 회로 형성도 가능해요. 이 절연성이 높고 전기 신호 손실이 적어요. 신호 전달 속도 측면에서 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높은 이 동작 주파수를 요하는 고주파 무선 주파수 분야에선 이 유리기판 특성이 매우 좋다는 연구 보고도 상당수가 나와 있어요. 이 최근에 인공지능 인프라 투자 확산으로 인해서 유리기판 적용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이 칩은 면적이 크고 미세 회로를 커버할 수 있는 이 고집적 패키지 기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패키지 기판은 면적이 커질수록 이런 휘어짐 문제, 이걸 해결하기가 어렵죠. 근데 유리기판이 최근 반도체 기판의 핵심 소재로 각광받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자, 하지만 이 유리기판 상용화를 위해서는 좀 넘어야 될 과제가 있죠. 좀 과제가 많은데, 우선 전극 형성을 위해서 유리에 구멍을 뚫는 바로 티지브이, 이 티지브이 공정을 고도화해야 돼요. 자, 유리는 이 공정 과정에서 작은 흠집이 생기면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이제 쉽사리 다른 영역으로 균열이 가죠. 균열이 가기 때문에 이 공정을 고도화하지 않으면은 상용화가 쉽지 않을 거라는 의견이 많죠. 당연하죠. 자, 그리고 유리를 자르는 기술, 이 자르는 장비 기술도 필요하죠. 자를 때 잘 자르지 않으면은 측면 크랙에 의한 기판 균열이 바로 수율을 크게 떨어뜨릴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리고 구멍을 잘 내고 잘 자르는 기술 외에도 이 구멍 속을 구리로, 구리로 채우는 도금 기술, 이 또한 역시 안정적으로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죠? 이 patterning 그 자체도 문제지만은 이 photoresist를 잘 펴서 바르는 기술, 자, 이 기술과 더불어서 수동 소자를 내장하고 또 레이어를 올리는 기술 역시 추가적으로 개발되어야 합니다. 자, 인텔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유리기판을 채용할 것이라는 그 계획을 밝혔죠. 자, 유리기판에 대한 이제 업계의 요구가 높아짐에 따라서 이보다 더 빠른 속도로 상용화가 이루어질 거라는 기대가 있어요. 당연하죠. 자, 말은 이천삼십 년이라고 얘기했지만은 더 빨라질 거다. 실제 삼성전기가 이천이십오 년 이때 유리기판을 쓴 반도체 패키지 기판 시제품을 생산할 겁니다. 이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십육 년부터 이십칠 년에 양산에 들어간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자, 유리기판 관련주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돼요. 자, 유리기판 전략에 있어서도 에이엠디랑 인텔이 이 경쟁 구도가 치열해질 전망인데, 일단 에이엠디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에이엠디가 반도체 제조에 유리기판을 도입하기 위한 공급망 구축에 착수를 했습니다. 자, 이 유리기판은 기존의 이 플라스틱 소재 기판의 한계를 극복을 한 차세대 제품이죠. 자, 특히 고성능 반도체의 구현에 있어서 필수 부품이라는 거죠. 자, 인텔과 이 에이엠디가 중앙처리장치, 이 씨피유 양대 산맥이죠. 이 두 거대한 회사들이 유리기판 확보에 나서면서 국내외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대대적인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이 에이엠디가 주요 글로벌 반도체 기판 업체들과 또 유리기판 성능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수의 업체들과 동시다발적으로 이 샘플 테스트에 착수를 했어요. 자, 그 중에서 이제 핵심 공급 업체를 가리겠다, 이런 의도죠. 이 에이엠디의 유리기판 테스트에는 자, 일본의 신코, 대만의 유니마이크론, 오스트리아의 에이티앤에스, 우리나라 이 삼성전기, 자, 이런 기업들이 또 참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엠디는 지금까지 에스케이씨 자회사 에스케이 앱솔릭스, 자, 이 기업과 유리기판 관련 협업을 이어왔습니다. 에이엠디가 협력사를 추가하는 것은 유리기판 도입을 확정을 하고 본격적인 이 양산 체계를 구축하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빠르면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자, 이때 유리기판을 도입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텔은 이천삼십 년 이전에 자, 무조건 적용을 하겠다. 자, 이렇게 에이엠디와 인텔 간의 상용화 경쟁이 시작이 된 것으로 또 풀이가 되고 있어요. 자, 경쟁이 당연히 불붙게 된다면은 어때요? 협력업체들, 특히 반도체 기판 제조업체들의 수혜가 상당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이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에너지 이차전지죠. 이미 이십삼 년 칠월부터 세계 일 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삼 년 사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일 년 자, 일월 이후에 이 년 오 개월 만에 자, 십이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이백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팔천팔백육십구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오십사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씨이오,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자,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자, 무려 칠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자, 십 분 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일칠공 제품에 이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사육팔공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 여기에 천삼백사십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엘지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가는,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테슬라, 이 번 마이크로소프트, 삼 번 포르쉐, 사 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열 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